대한민국이 이 양국의 백년 동행을 위해서 전방위적으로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국방, 방산, 인공지능, 원자력, 보건, 의료 등 양국 모두에게 경쟁력과 전략적 중요성이 큰 분야가 참으로 많습니다. 대통령께서 진심으로 강조하고 계신 바대로 양국이 거래와 계약을 통한 이익 추구라는 것을 넘어서서 모두의 성장과 공동 번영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미래지향적인 협력 구조를 단숨에 또 단단히 구축해 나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네, 어제였죠. 이재명 대통령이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 나하얀 이 UAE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아랍에미리트 연합은요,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후 처음 국빈 방문한 국가입니다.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 한국은 UAE가 추진하는 200억 달러 규모의 AI infrastructure 구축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 다양한 협력 약속했습니다. 글로벌 사우스 공략을 위한 순방 첫 국가 UAE의 국빈 방문 주요 성과 짚어보죠. 강문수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아프리카 중동 중남미팀 연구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강 의원님, 이번에 자료화면 저희가 좀 봤지만 아주 극진한 국빈 방문의 그런 대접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UAE 이재명 대통령의 방문의 큰 의미 또 외교적인 배경들 먼저 짚고 하나씩 하나씩 내용들 점검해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시작해보죠.
네, 일단은 그 이재명 대통령이 UAE를 방문했는데 이게 국빈 방문 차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런데 일단은 중동 지역을 보시면은 문화적 특성상 손님을 굉장히 환대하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우에 특히 극진한 예우는 상대국을 그만큼 존중하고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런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예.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UAE에 대해서 100년을 함께할 파트너라고 칭할 정도로 한 UAE 관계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UAE 입장에서도 우리나라와 오랜 기간 동안 핵심 파트너십을 형성하겠다, 이런 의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예.
또 한 가지를 짚어보면은 한 UAE가 지금까지 산업 및 경제 협력 중심으로 진행을 해왔는데 특히나 이번 정상회의에서는 AI라든지 방산, 에너지, 원전, 문화 이런 분야가 언급이 되었거든요.
네.
그런데 UAE 정부가 국가발전 전략인 센테니얼 2071에서 이런 분야들을 언급하고 가장 핵심적으로 언급한 산업들이기 때문에 한국과의 파트너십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국빈 방문의 극진히 예우를 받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화면 보셨지만 나흐얀 UAE 대통령이 직접 이재명 대통령을 나와서 이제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도 함께 볼 수가 있겠고, 이 다음 이재명 대통령이 UAE의 현충원 방문이 이제 첫 번째 일정으로 찾아갔거든요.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양국 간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좀 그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예, 맞습니다. 일단 이재명 대통령이 UAE 현충원을 방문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가 UAE에 대해서 역내 평화 그리고 국가 안보를 중요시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표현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나 한국하고 UAE가 지금 안보라든지 방산협력 관련돼서 합의를 하고 있는데 현충원을 방문함으로써 지금 우리나라가 UAE에 대해서 경제협력 파트너로만 여기지 않고 향후에 안보협력 파트너십으로 도약하겠다, 이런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또 그 자이드 전 대통령의 영묘를 방문했었는데 이 자이드 전 대통령은 1971년에 UAE 연방 창설을 주도한 국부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만큼 이 영묘를 방문했다는 것은 더 이상 우리나라가 UAE를 경제협력 파트너로서만 여기지 않고 상대국을 더 이해하고 유대감을 강화하겠다는 것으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것은 UAE에 대한 상당한 존중을 나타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현재요, 우리나라와 UAE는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입니다. 이번 정상회담도 거치고 나서 새로운 좀 관계를 더 업그레이드, 개선시키려는 이제 그런 흐름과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우린 바라카 원전 때문에 UAE와는 상당히 좀 포괄적 관계라든가 그런 건 줄 알았었거든요. 이번에 좀 관계 개선 같은 흐름들도 나올 수가 있겠죠?
예, 맞습니다. 일단 중동 지역의 특성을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중동 지역 같은 경우에는 원유나 천연가스에 상당히 의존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UAE도 비슷한 양상이었는데 최근에 이 화석연료에 더 이상 의존하지 않고 미래 산업을 육성함으로써 산업 다각화를 추진하겠다, 이런 절박한 심정으로 경제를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교적으로는 중견국으로서 실리를 취할 수 있는 외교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글로벌 사우스 국가와의 협력도 다변화를 하고 있고, 그 중심에 이제 UAE가 우리나라와 협력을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한 UAE가 관계를 더욱더 포괄적으로 발전시킨다는 것은 현재 그 미중 갈등 그리고 지정학적 질서의 재편이 일어나는 상황 하에서 양국이 가능한 최대한 경제적 실리를 챙기자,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우리의 경제적 영토를 확장하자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고요.
그렇죠.
뿐만 아니고 지금 UAE가 추진하는 산업들, 특히 첨단 기술 육성, AI 대전환, 그리고 에너지 전환 같은 부분들이 사실은 우리 정부의 정책과 상당히 유사한 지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국과 UAE의 관계가 더욱더 격상돼서 더 포괄적으로 협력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정책적 시너지를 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흐얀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 정상회담이 이어졌고요. 이제 이게 끝나고 나서 한국과 UAE가 거의 4대 핵심 분야에서 7건의 MOU를 체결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방산도 있고요, 원전도 있고 K컬처도 있고 규모로 보면 대통령실은 거의 1,000억 달러에 육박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7건의 MOU들이 좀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가장 중요한 점은 7건의 MOU 중에서 AI하고 관련된 MOU가 2건이라는 점인데요.
네.
특히나 한 UAE가 AI 인프라 구축이라든지 AI 공급망 확장, 그리고 AI 및 첨단 기술 연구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었습니다. 특히나 공동 연구, 그리고 기업 및 전문가 교류, AI 데이터 센터 건립과 같이 정부뿐만 아니고 기업이나 연구기관과 같이 다양한 층위에서 협력할 수 있는 기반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짚어볼 것은 한 UAE 세파가 2023년 최종 타결되었는데요.
네.
향후 세파의 실질적인 운영을 위해서 협의체 구성에 관한 MOU를 체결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양국이 상호관세 철폐뿐만 아니고 양국 간 실질적 경제 협력을 강화하겠다, 이런 의중으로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우린 세파가 이미 체결은 됐네요. 그렇죠? 포괄적 경제 동반자 관계네요.
예, 체결은 네, 맞습니다.
거기에 이제 세부 사안을 이번에 정한 거고요.
예, 세부 사항을 정했고, 그리고 이 세파가 발효가 돼서 이제 실질적으로 운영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UAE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양국이 만나서 어떻게 협력할 건가 이런 부분들을 논의하자 이런 측면의 MOU가 체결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또 AI 이어서 좀 계속 나오는 거 좀 볼까요? 좀 더 MOU 내용들요.
네, 그 지식산업, 심화, 그리고 바이오헬스, 원전 관련된 협력에 대한 MOU도 언급이 되었고요.
네.
또 특히 저희가 좀 눈여겨볼 수 있는 건 원전 관련돼서 MOU가 지금 체결이 됐는데 특히나 한 UAE 간 SMR 협력 그리고 제3국 공동 진출과 같은 협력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 내용은 우리나라가 바라카 원전 4기를 성공적으로 가동을 시키면서 UAE뿐만 아니고 중동 내 다른 국가에서도 원전 건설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한 UAE가 힘을 합쳐서 공동 진출을 해보자라는 측면으로 볼 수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좀 볼 수 있는 거는 이 MOU들의 좀 총괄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이 결국에는 산업 부문의 AI 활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양국은 협력 다분야뿐만 아니고 산업 부문에 대해서 AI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도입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런 협력을 좀 강화했다라고 좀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강 의원님도 계속해서 이제 AI를 이제 키워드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UAE에도 이제 석유의 시대는 끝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하고 그걸로 아예 국가 전략을 AI로 삼는 또 그런 단계에 있어서 우리와 이렇게 맞는 분위기가 많고 우리한테 도움을 필요한 부분도 많을 것 같거든요. 앞으로 이 AI 생태계에 있어서의 두 나라들 더 가까워질 그럴 여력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UAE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탈석유화 시대를 준비를 하고 있고 이런 차원에서 첨단 기술을 육성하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 AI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지금 AI 국가전략 2031도 발표를 했고 MBZ AI 대학교를 설립했고 그다음에 정부 차원에서 G42라는 AI 기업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예.
또 특이한 점은 국부펀드라고 할 수 있는 무바달라나 아니면 MGX를 중심으로 AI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 문제는 UAE가 이런 투자를 함에도 불구하고 인재나 기술력이 매우 부족한 상황이고 그리고 미중 기술 패권 경쟁 하에서는 결국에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AI 협력을 더 하고 싶다라는 것들을 많이 표명을 했고요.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지금 세계 AI 3대 강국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반도체 역량이라든지 AI 반도체 제조 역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UAE 입장에서는 한국 기업들을 끌어들여서 AI 생태계를 구축하자. 그다음에 AI 반도체 제조나 AI 데이터 센터 건립과 같은 분야에서 경쟁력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한국이 꼭 필요하다. 이런 측면에서 양국 간 AI 협력이 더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앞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우리 한국과 UAE는 이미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세파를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각각 카테고리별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요. 자, 강 의원님 보면 원전은 우리가 이제 바라카 원전으로 한번 연을 맺었으니까 여기에도 좀 같이 갈 원전 동맹 같은 것도 있겠고, 두바이도 보면 알겠지만 자율주행이라든가 모빌리티도 이쪽 중동 지역에서 엄청 신경 쓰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세파로 손잡고 들어갈 분야가 꽤 많은 것 같아요. 몇 가지 좀 언급해 주시죠.
일단은 한 UAE 세파라고 했을 때는 이게 단순히 관세 철폐뿐만 아니고 좀 특이한 점이 예를 들어 온라인 게임이라든지 의료 서비스, UAE 쪽에서 이런 서비스 시장들을 개방을 했거든요.
네. 예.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LNG 운반선 건조와 같은 에너지 분야 협력 내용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예.
말씀 주셨듯이 예를 들어 모빌리티라든지 아니면은 AI라든지 이런 그 서비스 부문 그리고 기업들의 진출을 위한 교두보가 마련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좀 눈여겨볼 수 있는 거는 현지에서 지금 K 컨텐츠에 대한 수요도 상당히 증가를 하고 있고 컨텐츠 시장이 급격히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한 UAE 세파 운영을 통해서 이런 컨텐츠 시장, 그다음에 문화산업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언급은 많이 되지 않고 있는데 예를 들어 자동차라든지 아니면 전자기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사실은 우리나라가 UAE에서 가격 경쟁력이 지금 확보가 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위원회를 통해서 모빌리티 협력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많은 분야에서 좀 협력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나 어쨌든 우리 많은 국민들도 UAE 하면 떠오르는 것이 우리 한국의 첫 번째 원전 수출이었습니다. 바라카 원전이고 우리의 원전을 잘 쓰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입소문을 내주면 좋겠고 함께 원전 동맹을 맺어서 중동 지역을 함께 나가자 이런 구상도 가능합니다. 당장 이번에 어떤 가시적인 원전 수주는 없었지만 원전 동맹 쪽에 좀 많이 기대를 거는 것도 사실이죠.
예, 맞습니다. 지금 바라카 원전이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중동 국가들도 뭐 사우디라든지 아니면 다른 국가들도 원전을 건설하기를 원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사실 원전이라는 것이 단순히 지어주고 나오면 끝이 아니고 시범 운영이라든지 아니면 관련 기술 전수 그리고 부품이라든지 장비를 장기간에 걸쳐서 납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네. 유지 보수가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원전 협력이 이루어지면 이게 사실 수십 년간 네트워크가 형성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단순히 원전을 수출하는 것이 아니고 중동 내에서 UAE와 함께 원전 생태계를 구축하고 이 공급망을 공고히 할 수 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우리 기업이나 연구기관 입장에서도 이 원전과 관련돼서 중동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가 마련됐다라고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원전 쪽에서 정말 좀 좋은 협력들 더 이어졌으면 좋겠고 이번에요, 이제 G20 정상회의 참석을 계기로 중동 및 아프리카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순방하게 되는데 어떤 지역이든 좀 교두보, 베이스 캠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동유럽의 폴란드 이런 식으로. UAE는 어떻습니까? 좀 입지적으로나 전략적으로 우리의 좀 베이스 캠프가 될 수 있을까요? 중동 아프리카에?
예, UAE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정학적으로 상당히 안정이 돼 있고, 그다음에 외교적으로 보더라도 뭐 예를 들어 미국에 치우치지 않고 중국에 치우치지 않는 이런 중견국, 그리고 상당히 균형적 외교를 하는 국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좀 보면은 UAE가 지금 미국과의 안보 동맹이라든지 아니면 미국과의 경제 협력을 더 강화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그렇다면은 우리나라가 조금 상당히 신뢰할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중장기적인 파트너십을 형성할 수 있는 국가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UAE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나라가 UAE를 교두보로 삼아서 중동이라든지 아니면 아프리카를 시장으로 진출하는 데 상당히 이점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바라카 원전만 있는 게 아니죠. 이 UAE는 우리의 무기, 한국산 무기 천궁2를 또 중동 최초로 수입한 국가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보니까 약 150억 달러의 MOU도 방산 부분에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UAE의 방산 교류 한번 볼까요?
예, 일단 UAE하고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카타르 이렇게 3개국을 좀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GCC라고 할 수 있는 6개국 중에서 주요 3개국이 세계 10대 무기 수입국입니다.
예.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이라든지 아니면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분쟁이 이어지면서 UAE 입장에서도 국방 강화 그리고 대테러 공조를 위해서 방산 부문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형 사드라든지 이런 부분의 도입에 대해서 관심을 보인 것도 결국에는 국가 안보 그리고 지정학적 안정이 국가의 경제 발전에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국과 UAE 간의 방산 협력을 더욱더 강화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요.
네.
또 좀 눈여겨봐야 할 것은 UAE가 최근에 국방 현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차원에서 한국형 방산 패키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수입에 상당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미국이 지금 UAE를 주요 국방 파트너로 지정을 하면서 예, 맞습니다.
네. 중동에서요. 예.
그래서 안보 측면에서는 결국에는 미국의 동맹인 한국과의 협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한국과 UAE 방산 협력은 더 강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와 UAE가 이미 7건의 대형 이제 MOU를 체결했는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당장 오늘입니다. 한 UAE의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민간 기업들의 만남, 교류회장이 펼쳐지고 이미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현지에 가 있습니다. 박사님, 여기서도 뭔가 좀 좋은 뉴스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우리도 좀 굉장히 많이 좀 공을 들이고 있단 말입니다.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일단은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서 주로 논의가 되는 분야는 아마도 AI, 모빌리티, 그리고 방산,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문화 분야라고 볼 수 있고요. 좀 여기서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은 결국에는 주요 분야에 대한 대규모 수출 계약이 성사될 수 있다는 점이고, 그리고 우리 기업의 UAE 진출을 위한 뭐 예를 들어 조인트 벤처 설립이라든지 아니면 MOU가 많이 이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특히나 UAE 내에서 지금 AI라든지 모빌리티 생태계를 구축하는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번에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을 통해서 우리나라 기업들과의 협력 교두보가 마련이 되면은 결국에는 UAE 내 AI 모빌리티 생태계가 형성이 되는 것뿐만 아니고 UAE를 교두보로 해서 다른 중동 지역으로까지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네.
특히나 지금 문화산업, K 컨텐츠가 상당히 강조가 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 기업 입장에서도 정부가 주도하는 것뿐만 아니고 K 컨텐츠와 연관된 화장품, 식품 분야가 동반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이 첫 번째 UAE고요. G20 정상회의가 있고 또 튀르키예, 이집트까지 앞으로 남은 일정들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남은 일정들 한번 좀 체크를 해보고 여기서도 좀 핵심적인 포인트 좀 짚어보면서 정리를 해보죠.
일단 이재명 대통령이 UAE를 떠나서 이집트, 남아공, 튀르키예 순으로 순방을 하실 예정인데요. 일단 남아공 G20을 보면은 다자 무대에서 우리 정부의 AI, 포용적 경제성장, 그리고 기후변화 대응과 연대에 대한 입장을 밝힐 수 있고, 그리고 다자 무대에서 우리의 외교적 외연이 확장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집트에서 우리나라의 대중동 구상이 발표가 된다는 점인데요. 지금까지는 사실 중동하고 아프리카 하면 우리가 에너지 안보 그리고 ODA 측면에서 협력을 이어가는데 이러한 점들을 넘어서 우리나라가 지정학적으로, 외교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대중동 협력을 더욱더 강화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네, 이집트하고 튀르키예 같은 경우는 이 국가들도 지금 방산, 원전, 바이오 분야에 대해서 수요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고 또 인구 규모가 합쳐서 2억 명이 육박합니다.
네, 계속하시죠. 네. 튀르키예가 있죠. 네. 맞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소비 시장으로서도 상당히 큰 매력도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서 성과가 도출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집트, 튀르키예까지 저희가 짚어봤습니다. 지금까지 강문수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아프리카 중동 중남미팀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